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여러분, 요즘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일할까요? 하루에 일하는 시간이요, 저만 하더라도 18시간은 우습게 일해요. 15시간은 기본이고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밤 10시까지 하니까 말입니다. 게다가 365일 휴일도 명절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만성 피로에 쌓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저만 이런 줄 아세요? 아니에요. 숙박업소를 운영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보면 임금비가 오르고 또 경기가 침체가 되면서 매출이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비용을 줄이고자 대부분 가족 동원을 하는 거예요. 가족 동원을. 본인 혼자서는 다 못하니까 절반 정도는 가족한테 맡기고 나머지 절반은 본인이 떠안고 말입니다. 그러니 피로가 쌓이지 않겠어요? 어디 그뿐인 줄 아세요? 족발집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문에 더 장사가 안 되는 데다가 비용까지 마구 오르니까 결국은 가족들 불러낼 수밖에 없었어요. 예, 손님도 없으니까 가족을 불러내도 어떨 때는 창피해. 미안하고, 그나마 가족이니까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게 낙이라면 낙이랍니다. 편의점도 마찬가지입니다. 24시간 열어놓으려고 그러면요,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최저임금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줄여보고자 가족을 동원하든가, 그것도 여의치 않으면요, 시간제 알바를 씁니다. 주 15시간 미만 말입니다. 그러면 주휴수당을 안 줘도 되거든요. 이거를 일명 쪼개기 알바라고 합니다. 오죽했으면 그렇게까지 하겠냐고요. 그나마 노래방을 운영하는 사장님은 조금 낫다고 해요. 왜냐고요? 늦게 여니까 말입니다. 저녁 5시에 열어서 새벽 한, 요즘 같으면 12시 이내에 닫는다고 하는데 옛날에는 2시, 3시까지 갔다고 해요. 그럼 혼자 할 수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혼자서 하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근데 문제는 경기 침체 때문에 손님들이 안 와. 게다가 주 52시간제가 도입되고 나서는요, 기업들의 회식이 없으니까 몰려서 때로 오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띄엄띄엄 온다는 겁니다.
빵집도 마찬가지입니다. 빵집도 아침에 따뜻따뜻한 빵을 손님들에게 제공하고자 새벽부터 나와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대부분 주인이 제빵사인 곳이에요. 예. 그렇게 또 점심에는 점심대로 굽고요. 저녁은 저녁대로 구워요. 그러면 하루 일하는 시간이 뭐 엄청납니다. 워라밸이요? 자영업자에게 워라밸이라는 것은요, 딴 나라 이야기예요. 심지어는 달나라 이야기라고까지 해요. 우리하고 상관없는 이야기다는. 그만큼 자영업자는요, 지금 최악의 수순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계까지 온 것 같아요. 왜냐고요? 10명 자영업자 중에요, 8명이 혼자 하든가 아니면 가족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10명 중에 8명이. 이 말은 최악으로 지금 왔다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뻥 하고 터지게 생겼습니다. 게다가 빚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빚이 많으니까 이자 부담에 마음만 쫓겨요. 장사는 안 되고. 그러니 환장할 노릇이죠. 앞으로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 계속 이렇게 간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는 그것마저도 가족을 동원해서 영업을 하는 그것마저도 힘들어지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영업 경제는 완전히 폭망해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정부는, 지금 정치권은 권력 싸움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우리 경제는 병들고 쪼그라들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아는지 모르겠어요. 제발이지 민생 민생 말로만 하지 말고 현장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또 어떻게 하면 민생을 제대로 챙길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연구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참 안타까운 현실에 제 마음마저 우울해지네요. 사실 많은 자영업자들이요, 일밖에 없어요. 휴식도 없고요. 그러니까 극심한 피로에 지금 시달리고 있고요. 어느 날 어느 순간 그 피로가 쌓여서 과로사 할지도 모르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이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영업자만 이야기하면 저는 속이 시끄러워요. 전체 취업자 수 중에서 25% 이상이 자영업자거든요. 그러면 이 자영업자에 대한 대책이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뜬구름 잡는 정책만 나오고 일자리 안정자금 같은 퍼주기 정책만 나오니 참 답답할 따름입니다. 어쨌든 저는 또 오늘 장사를 해야 되니까 저는 국밥집 합니다. 그래서 육수 점검을 아침마다 이렇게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만두를 넣은 육수 점검을 하려고요. 순식간에 만두가 먹고 싶었거든요. <laughs> 순식간에. <laughs> 일단 육수부터 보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만두는 예술입니다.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는 자영업자의 실험도 다 있습니다. 진짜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맛있는 거 먹을 때만은 자연스럽게 잊어지더라고요. 저는 제가 먹는 걸 참 좋아하는가 봅니다. 오늘 반찬들, 어묵 반찬, 양파하고 부추 반찬, 마지막 깍두기. 보세요, 만두 맛있어 보이죠? 좋습니다. 또 하나의 만두. 너무 잘 먹죠? 사실 아침에 이 시간에 이렇게 잘 먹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뚝딱합니다 그냥. <laughs> 어쨌든 피곤하고 힘들죠. 그래도 이렇게 보약국밥 한 그릇 아침에 이렇게 육수를 통해서 하면 그나마 건강이 조금 회복돼 주니까 다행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어제 매출이요. <laughs> 어제 매출은요, 평균 이하였습니다. 또 뚝 떨어졌더라고요. 인터넷 매출은 항상 고정적이에요. 예, 고정적. 많으면 5건까지, 적으면 3건, 이렇게 계속 있고요. 전화 매출이 어저께는 많았어요. 심지어 어제는 전화로 주문하신 10팩을 주문하셨는데, 제가 서울 문정동에 있거든요. 요 근처 일원동에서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치어스라는 호프집을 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배달을 해줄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퇴근하고 배달까지 해줬을 정도예요. 아유, 저는 고맙더라고요. 그래 시켜주시니까. 그래도 제 유튜브를 계속 봐주시면서 응원도 해주시고 그런 분이라 참 행복했답니다. <laughs> 그래서 매출액은 그나마 조금 했어요. 목표 매출이 50만 원인데 그건 못 가고요. 36만 7천 원. <laughs> 적었죠. 그래도 저녁에 손님이 많고 또 전화 주문이 있어서 그만큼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고요. 그 속에서 시너지를 찾아보는 그런 멋진 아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어디 한 곳에서 대박을 찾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예, 금요일이 뭐예요? 대박의 날입니다. 대박의 날. 예, 저희야 여기는 사무실, 오피스 상권이니까 쉽지 않지만 여러분들은 대박을 내십시오. 아셨죠? 오늘 진짜 큰 대박 기대합니다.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